큰일 났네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유엔미래포럼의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리티비. 오늘은 꽃나라 선인장에 <laughs> 와서 알보몬스터, 알보몬, 저희는 알보몬 랩을 하고 있는데 알보몬스터에 대해서 좀 살펴보러 왔습니다. 음. 자, 여기가 <laughs> 꽃나라 왜 선인장이라고 붙였어요? 옛날에 선인장 해서 그랬나요?
예, 제가 선인장만 저기 한 거의 한 햇수로 한 삼십 년 차 돼요. 근데 이제 선인장을 했는데 이제 중간에 이제 이 희귀식물에 빠져서 이게 식물 식물을 하다 보니까 이 원래 선인장 이름을 버릴 수가 없었어요.
아, 오래 하셨네요. 예. 음.
그래서 그 선인장 이름 사용을 계속 하고 있어요.
<laughs> 아, 예, 예.
또 제가 또 사업자가 꽃나라 선인장으로 등록이 돼 있고.
아, 그러세요. 예, 예, 예.
네.
자, 여기에 지금, 어, 알보 몬스테라가 한 몇 그루 정도 있을까요? 많이 물건이 나갔죠? 나간 모습입니다.
어, 저기 엄청 많이 나갔어요.
그죠?
제가 이제 어, 뭐 설명이 안 돼요.
음,
그냥 한 몇 억 팔았다고 올해만 해도 많이 팔았으니까. 그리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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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팔고 또, 또 늘리고 계속 그러고 있어요.
음. 예. 그래도 몇백 개가 되겠죠, 그죠? 지금?
뭐 한 백 개는 되겠죠?
백 개 넘을 것 같은데.
저쪽 온실에도 있으니까.
<laughs> 아, 저쪽 온실에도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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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아, 그래요. 여기서 제일 오래된 게 어느 몇 년짜리가 제일 오래된 거예요?
어, 그렇게 얘기하시면 좀 애매한데, 저는 이제 식물을 파는 소비자이기에 앞서서 저는 업자예요.
예, 예, 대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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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도매 상, 저기 식물 판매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제가 키운 것보다도 농장에서 가져오기도 하고, 저도 진짜로 저기 중고거래해서 사올 때도 있어요.
음, 예, 예, 예.
왜냐하면 제 거를 자르기가 힘들어서 싫어서.
음, 음, 음,
그래서 중고에서도 사고 또 손님이 저한테 사가지고 가신 분이 잘 늘려서 저기 이거 좀 팔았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또 제가 그 간혹 뭐 이렇게 사주기도 해요.
음, 음,
그래가지고 지금 그거 같은 경우는 요런 거는 제가 세 장짜리를 장당 칠십만 원씩 해가지고 사가지고 와서 지금 이렇게 키우고 있는 거예요.
음.
저희 고객 거예요.
아, 한 장에 칠십만 원.
예, 예.
어, 그러면은 오, 칠이 삼십오, 삼백오십만 원짜리.
칠십만 원대 저기 아, 네네. 칠십만 원대 사왔어요. 그래가지고 세 장짜리를 사가지고 와가지고 네, 이백십인데 그분이 이제 그래도 좀 미안하니까 십만 원 깎아줘서 이백에 가져왔어요.
예. 어, 세 장인데.
그래가지고 지금 키우고 있는 아이예요.
아, 예. 그러니까 한 달에 몇, 몇 장이나 나와요? 이 주에 뭐 하나씩 나온다 이런 사람도 있고.
아우, 저는 그 정도 능력이 안 돼요. 저는 한 달에 한 장 정도.
한 장 정도 나오네, 그죠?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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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는 이제 엄청 능력자가 키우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환경이 더 좋든가 아니면
아, 예, 예.
예.
뭐 그게 불가능하다고 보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지금 여기 기기가 있는데 이거 설명하시더라고, 지난번에.
아, 예, 제가 제, 제, 제습기예요.
이, 이거 뭐예요? 제습기를.
예, 제가 이제 기존에 이제 농장에서 사가지고 와서 키우다 보면 보통 저같이 이렇게 키우는 사람들은 가져오면 또 잘난 척을 잘해요.
음. 음.
그래가지고 그 집 농장이나 이런 걸 흙을 못마땅해서 보통 자기 취향대로 분갈이를 해요.
예. 예. 예.
그래서 제, 부- 제 취향대로 분갈이를 해가지고 키우다 보면 그렇게 로스가 많이 나고 막 죽어요, 애들이 타고.
음.
그래가지고 많이 태워 먹었는데 어느 날 이제 저희 집 고객이 자기는 에어컨 제습기를 사용했더니 식물이 안 타더라.
음. 음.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그때부터 저도 제습기를 사용을 하니까 식물이 거의 구십 퍼센트는 안 타는 것 같아요.
음, 지금 탄 거 없네, 진짜.
아니, 간혹 탄 거는 있어요.
아, 여기, 여기, 여기 조금, 조금 탄 거 이런 거 있다, 여기.
예, 그거는 이제 처음에 올 때부터 탄 거고, 그래서 그다음부터는 거의 타는 게 거의 안 나와요.
음. 예. 이게 햇빛은 전혀 없고 지금 현재 등이죠.
예, 등이에요.
식물등. 예, 식물등 좀 설명해 줘봐요.
왜냐면
굉장히 많이 달려 있는데 식물등이, 그죠?
지금 여기 온실이 아니고 환경이 좀 많이 안 좋아요.
예.
좁고 그리고 햇빛이 부족해요.
음.
이게 단동이래 가지고 햇빛이 좀 부족하고 해서 이제 간접적으로 식물 등을 달아서 이렇게 비춰주는 거예요.
예.
그리고 또 너무 직사광선에 노출되거나 이러면 애들이 또 타니까 차광망 씌워놓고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키우고 있어요.
음. 음. 예. 아, 등은 이, 이거 개인이 다 지금 다 한 거예요?
아, 아, 이거는 네, 저 전기 전문으로 하시는 분한테 의뢰해가지고 여기쯤에 놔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고, 근데 예, 처음에는 저도 몰라서 이렇게 색깔 들어간 등을 설치를 했어요.
와가지고. 음. 아, 그 사람이 와서 이렇게 설치를 해주셨구나. 예. 예. 예.
저런 거는 이제 이게 필요 없는 게 아니라 어차피 설치를 해놨는데 이게 식물이 성장하는 데는 이 용도에 따라서 다 틀려요.
필요 없어요? 음. 예. 예.
이 색깔 들어간 거는 뭐 꽃을 피게 하는 거 있고 어떤 식물 등은 열매를 잘 맺게 해주고 어떤 거는 뭐 잎이 잘 크게 해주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요 필립스 등이 잘 맞아서.
예. 음. 아, 이게 필립스예요?
네네.
음, 맞아. 전부 사람들이 필립스 등이 제일 좋다 그러대.
그리고 또 예, 근데 아- 또 사람들마다 자기가 선호하는 등이 다 있기 때문에 그거는 개인 취향으로 봐야 돼요.
음. 음, 등, 저 위에. 예. 그 등만 해도 뭐 한 오십 개가 되겠다. 그죠? 굉장히 많네. 그래서 키우다가 보니까 그냥 지금, 어, 무늬가 없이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네요.
아, 예를 들면 지금 어, 어, 얼마 전에 제가 또 저기 이렇게 무늬가 좋다가 이렇게 좋다가 이쪽에 무늬가 사라졌었어요.
그죠? 저 위에 저게. 예. 그러니까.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이쪽 아이가 원래는 이쪽에 있었거든요.
아,
근데 이제 이쪽, 이쪽 등으로 이래가지고 계속 비췄더니 이렇게 무늬가 잘 나와요.
아,
그러면 이게 이 무늬의 전장이에요.
예, 예.
전장인데 다시 등을, 등을 계속 비춰줘가지고 이렇게 무늬가 좋게 나왔거든요.
아, 좋게 나왔네. 예, 예.
그래서 이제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도 사실은 지금, 지금은 안 보여요.
예, 예.
지금 너무 이렇게 여기 유전자만 있고 여기가 지금 색이 너무 하얘서 저쪽 등, 저쪽 등에다가 여기를 계속 비춰주는 거예요.
아, 여기 있네. 예. 예, 그러네. 아, 아,
그럼 비춰주면 이제 나중에 여기서 이제 무늬 잡힌 애가 나온다고 봐야죠.
예, 예. 그, 아, 아, 줄기에다가 등을 줄기에 비춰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 이쪽에서 계속 등을 여기 줄기에다 비치는 거예요. 네네.
잎에 비춰줘야 돼요.
아, 저는 저기 뭐 이렇게 줄기 쪽에다 비춰요.
음, 줄기 쪽에.
네.
예. 아, 그렇구나. 지금 뭐 완전히 고스트는 없네.
아니, 고스트도 가, 간혹 있는데요.
고스트는. 예.
고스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렇게 잘 나오다가 해를 너무 많이 보면 이렇게 고스트가 이게 약간 흰 지분이 많이 나와요.
아, 음, 예.
그래서 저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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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늘 쪽에다 놓고 계속 이제 예, 예, 그늘 쪽에 놓, 놓고 하면 이렇게 염, 저기 초록색이 많이 나와요.
예. 아, 등을 좀 없는데 이렇게 내려놨구나. 음, 그늘 쪽에 놓고, 예.
지금 이게 전장이고 이게 다음 장이에요.
음, 그늘 쪽에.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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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계속 얘는 해를 못 보게 많이 안 보게끔 이렇게 해놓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럼 지금 여기도 보면 여기 지금 여기서 뭐 처음에는 무늬가 좋았다가 점점 사라져가지고 이렇게 이제 이게 이렇게 됐거든요.
그러네. 예.
흰 지분이 많은데 요, 이 아이도 지금 그늘에 두면서 계속 이렇게 계속 상태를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 음, 그러네. 예. 그래도, 어, 사실 별로 안 탔다. <laughs> 그죠?
아니, 지금 많이 타서 왜냐면 이제 제가 이제 저는 이제 이게 보통 이게 번식하는 방법 중에서 보통은 사람들이 잘라서 물꽂이 하는 경우가 있고 수태를 하- 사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이제 수태를 사용을 해요.
예. 예. 음, 예. 예. 예.
왜냐하면 물로 하면은 감염이 여차 감염이 잘못되면 계속 썩어 들어가요. 근데 이게 수태를 하면 좋은 점이 뭐냐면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 여기 공중뿌리에다 다 이렇게 박아 놓거든요.
어, 예. 어,
그러면 여기서 애들이 뿌리를 다 내죠.
음.
여기 지금 뿌리가 여기 아니 이건 뿌리가 아니고 어, 이쪽 거 말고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아, 보이네. 예. 예, 아, 음. 그러니까 뿌리에 수태를 감아주는구나.
예, 예, 수태를 감아주면 이게 지금 뿌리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나중에 제가 여기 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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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랐을 때 얘네들은 이제 이- 이끼를 여기 수태를 빼내고 심기만 하면 빨리 자- 적응을 하거든요.
아, 아, 그러네.
그 대신에 만약에 내가 여기서 이게 부업 계정, 만약에 키우지 않고 부업 계정으로 들어간다 하면 얘는 계속 수태만 감아주면 얘는 계속 저 대신 일을 하는 거예요.
예. 음, 음, 음.
계속 얘가 농사를 지어주는 거예요. 계속 왜냐면 자르지 않았으니까 밑에 뿌리를 가지고 계속 성장을 해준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그러면 내가 뭐 열 장이든 열 몇 장이 됐을 때, 아, 나 이제 그만 농사를 짓고 이제 심어서 잘라서 뭐 판다든가 아니면 늘린다든가 어떻게 할 경우는 계속 자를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만약에 내가 이- 나는 이 수태를 사용 안 하고 나는 물에다가 할래 그러면은 물에다 자를 경우는 얘 위에는 수, 수덥이 되는 거예요.
음. 그렇죠.
성장을 안 해요.
음.
그래서 방법을 선택하시는 거는 본인인데
음. 그 탑섭스 해가지고 뭐 이 개월, 삼 개월.
예, 그렇게 걸려. 그런데 얘는 얘 같은 경우는 계속 놔두면 저기 매- 내가 원하는 지점 갈 때까지 계속 커주니까 그렇게 하는 것보다 저는 이게 더 빠르고 더 안전해서 이 방법을 선택했어요.
그렇죠. 음. 예, 그러네. 아.
왜냐면 자리 잡는 기간에 한 삼 개월 동안 얘가 삼 개월 동안 더 커가지고 더 이파리를 내고 난 다음에 잘라가지고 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서. 그리고 또 백 퍼센트 또 물꽂이 해가지고 안전하라는 법이 없어요.
음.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이 더 안전해요.
어. 음.
그리고 그리고 또 워낙 또 고스트가 나오면 너무 고스트가 나오면 이게 무늬가 계속 또 연속으로 계속 흰, 아주 올, 올 흰색으로 나올 경우가 있어요.
사람마다 다 다르더라고, 그죠? 계속. 음. 예. 음.
올 흰색으로 그럴 때는 한 몇 단계, 한 두 단계 정도, 두 마디 정도를 다 없애버려, 제거해버려요.
음. 음.
제거해버리고 여기서부터 다시 키워요. 그러면 이렇게 흰 지분이 사라지고 이렇게 요런 라인은 네네네네네 예.
음. 음. 아, 이제 뿌리는 가만히 두고 위에 있는 것만 잘라버리는구나. 예.
흰색 지분을 아예 그냥 제거를 해버려요.
음. 그렇게, 예. 아무튼, 어, 여러 노하우가 있네. 미리미리 계속해서 나올 때마다 잘라가지고 삽수해서 한다는 사람도 있고. <laughs> 그죠.
근데 그렇게 되면은 뭐 차라리 열 장이 있을 때는 뭐 이렇게 열, 열 장이니까 이렇게 자른다 치지만은 만약에 만약에 한 다섯 여섯 장에서부터 뭐 자르면 그때부터는 삼 개월 동안은 정지 상태예요.
수태로. 음. 아.
이게 금방 막 순을 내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제 그냥 계속 성장시키면서 잘랐다가 좀 더.
음. 그래요. 여기, 여기는 전부 알보만 있어요. 무늬 몬스테라도 있어요.
아니, 저, 저는 무늬 몬스테라가 저쪽에 대형으로 대, 대품만 있고 여기는 이제 옐로우 몬스테라 델리시, 델리시오사가 있고 그다음에 보르지아나 저기 골드 몬스테라가 있고 예, 얘가 또 이제 보르 보르시지아나 저기 저기 옐모 옐로우 몬스테라예요.
음. 아, 저쪽에 예, 예. 골드 몬스테라 여기 있네. 아. 아, 요게 옐로우 몬스테라구나.
네, 네, 네.
그러네. 약간 옐로우 색이.
네, 네, 네.
이렇게. 예. 이건 왜 이렇게 비스듬하게 해놨어요?
아, 제가 이제 그렇게 장난쳐 놓은 거예요. 그냥 한번 저렇게도 한번 해, 예, 공중뿌리가 밑으로 박으면 막바로 잘라서 하려고 그러는데 저 아이들 너무 이렇게 가습해서 자꾸 타요.
아, 그러니까 밑으로 내려가라고 뿌리가. 예, 예, 예. 음, 그렇구나. 그, 이 가격대, 예, 죄송합니다만은, 이, 이, 그죠. 옐로우 몬스테라하고 뭐 가격대가 알보가 제일 그래도 가격이 높아요, 원래?
아니요, 아니요. 뭐 제일 뭐 제일 센 거는 저기 화이트 몬스테라라든가 옐로우 몬스테라, 뭐 골드 몬스테라 이런 게 월등하게 많이 비싸죠.
음. 어, 음. 아, 그래, 이게, 이게 더 비싸구나.
그다음에 이제 네네네.
<laughs> 어, 이거, 그러네. 자, 등을 스물네 시간 켜나요? 아니면 끄고 가요?
아니요, 얘네들도 식물들도 잠을 재워야 되기 때문에 저희는 아침 일곱 시에 시작해서 저녁 열 시면 자동으로 꺼지게끔 시스템 해놨어요.
음. 아, 그래요.
자동으로 꺼지게 타이머로 해서.
어떤 사람은 밤새도록 켜놓는다 이런 사람도 있고.
아, 바- 밤새로 켜놓으면
예. 안 좋아요?
뭐 안 좋은지 한번 해봐야 되겠죠. 모르겠어요. 그거는 그거는 그분 그분이 선택을 해서 저는 이제 식물한테 좋을 게 없을 것 같아서 잠을 재워요.
음, 음, 예, 그러네. 아, 감사합니다.
음.
너무나, 아, 고생하셨네요. 여기도 굉장히 많은 종류가 있네요.
언제부터 하셨어요?
저는 이게 희시, 희귀식물 한 지 한 삼 년 됐어요.
음.
음,
이렇게 보다시피 이렇게 색깔들이 다 괜찮아요.
음,
이렇게 보면 여기도 색깔이
음, 색깔들이.
다 이쁘죠?
음.
근데 이 정도면 판 거 하나도 없잖아요.
왜 이, 저, 화분이 이 투명으로 된 게 더 좋아요?
이렇게 보면. 네, 네.
뿌리 잘 보이게?
아, 아니 제가 이제 이렇게 써보니까 이 애들을 심을 때 뿌리가 이렇게 길어요.
음,
근데 이게 납작한 데다 심으면 이 뿌리들이 다쳐요.
음, 음,
그래서 이 뿌리, 이 화분이 좀 깊잖아요. 그러면 뿌리가 애가 넣기가 좋아서 그래서 이, 이걸 선정한 거예요.
음, 음,
다른 뜻이 있는 건 아니고. 그리고 보통 이 흰분을 쓰는 사람들은 뿌리가 빨리 내렸는지 아닌지 확인하기가 좋대요.
음,
그리고 또 물이 말랐는지 안 말랐는지 알기가 쉽고. 그래서 이제 이 뿌리가 좀 큰데 이, 이, 이 화분에 심어놓고 해놓으면 이게 제가 관찰하기가 좋아서 그래서 이걸 사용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식물 등이 또 여기도 다 그, 그분이 내려와서 이렇게 다 <clears throat> 해줬군요.
예, 식물 등.
그죠? 그, 저, 장비 처리하시는 분이.
아, 이제 없, 없, 저기, 이, 저기, 이게 전기 하시는 분을 모셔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구상하면.
등은 샀어요, 본인 선생님께서? 아니면 거기서 가져와서 등까지 가져?
아, 그분한테 이렇게 요구를 해요. 이런 걸 구해다가 가져오라고.
음, 음, 음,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얘는 이제 나중에 내가 더 많이 자랐을 때 자를 걸 생각해서 그냥 계속 키워가면서 이제 뿌리를 여기서 받, 받게끔 해주는 거예요.
음,
그 대신에 이제 여기 할 때 이 비닐 위에 구멍을 뚫어야 돼요.
음, 음.
물만 고이게 해놓으면 여기서 앉아서 썩어버려요.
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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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겠네, 맞아.
예, 공기가 통하게끔 물이 빠지게, 빠지면서도 수분을 저장할 수 있어야지만 애가 이게 안 썩어요.
무지개, 예. 음,
안 그러면은 이 안에서도 얘들이 공중뿌리가 다 썩어버려요.
음, 음.
여기 안에는 왜 이렇게?
아, 얘는 안시름이에요. 안시름이 돼서 안시름은 저기 이게 습도가 많은 걸 좋아해요. 그래서 얘네들 습도를 가, 가둬서 이렇게 키우는 거야.
아,
그러면 애들이 이렇게 순도 빨리 빼주고 이제 공중뿌리도 빨리 내주고.
음, 안시름은 얼마나 해요? 많이, 음,
요런 거는 다 틀려요. 요런 거는 뭐 요런 거는 뭐 한 돈 천만 원씩 하는 애들도 있고 막 이렇게 때문에 다 틀려요.
와, 안시름이 더 비싸네, <laughs> 알보보다.
예, 더 비싸요. 더 비싼데 요새 값이 좀 많이 떨어져서 좀 그렇죠.
음, 예, 음,
이제 그러니까 이것도 해석하기 나름이에요.
음,
그렇잖아요. 저기 뭐 그림도 누가 그랬냐에 따라서 틀리고 또 뭐
음, 그렇죠. <laughs> 예. 아, 맞네, 안시름 맞네.
네네네 많이 없어진 거예요.
음, 음,
이것도 지금 많이 팔고.
음. 그러니까 밖에 있는 것도 있고 안에 있는 것도 있고 뭐 그러네.
네, 그 걔네들은 이제 씨 시들링 하려고 일부러 빼내놓은 애들이에요.
아, 아, 여기 씨가 났네 진짜. 이거 이렇게 수초를 여기 이거 갖다 놓은 이유는 뭐예요?
그렇게 습도를 주면 뿌리들이 잘 내려요.
음, 아,
그러면 제가 나중에 이제 원할 때 이게 덩치가 너무 크면 잘라서 소분해서 잘라서 팔기가 좋아요.
아 이렇게 했을 때, 음, 이 밖에도 있네.
네네네.
큰 거.
예, 저런 애들은 너무 커서 그냥 밖에다 놔두는 거예요.
음, 저런 거는 진짜 크네. 저 끝에. <laughs> 저런 건 몇 년, 천만 원 이상.
예, 그런 거는 한 돈, 천, 돈, 돈 천만 원 넘어요.
어, 예. 음, 저 밖에 가서 한번 찍어봐야지. 일단 그 가지고 현금 가져온 게 많지가 않은데. 카드 돼?
예, 카드 돼요.
그리고 알보는 싼 편이에요. 이런 저기 힘의 몬스테라 이런 거는 막 저기 장당 삼백만 원씩 하고 그래요.
이게요?
네.
어, 그죠? <laughs> 조그만 게.
네네네. 네.
음. 음.